이 자리에서 약속드립니다. 나경원은 오직 국민의 쓰임을 위한 정치인이며 국가 발전을 위한 일꾼일 뿐입니다. 그리고 여전히 대한민국에는 또 동작에는 나경원이 필요하다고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동작에서 태어난 나경원, 동작으로 돌아왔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정식으로 서울 동작을 국회의원 선거에 저희 강남사구 슬로건으로 시작된 동작 혁신은 더 큰 동작, 더 넓은 동작으로 완성되어야 합니다. 서리풀 터널 개통과 흑석권 개발은 그 시작일 뿐입니다. 사당로 확장, 과천 이수 로터리 복합터널의 완성, 서달로 확충 등 사통팔달의 동작의 꿈을 실현해야 합니다. 고등학교 유치는 이미 수차례 논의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육감으로부터 고등학교 이전 승인 약속을 받아내기도 했습니다. 이제 마무리가 필요합니다. 양질의 보육시설 더 많아져야 합니다. 일개 동마다 놀이터, 실내, 실내 놀이터, 주차장, 체육관 등 생활 인프라 구축 등이 시급합니다. 역세권은 더 활기찬 시장으로 발돋움시키고 대학과 창업밸리를 통해 성공을 향해 달려가는 젊은이들의 젊음을 불러 모아야 합니다. 서리풀 터널 효과를 상도동까지 확대시켜 직주 근접 생활권의 동작을 이루어내야 합니다. 교통으로 시작한 하드웨어의 완성은 물론 소프트웨어인 교육, 문화, 경제밸리 구축으로 이제 명실공히 일류 동작을 완성하겠습니다. 지난 삼 년 세금 폭탄으로 얼마나 고통받으셨습니까? 반면 날이 갈수록 소득과 일자리는 줄고 있습니다. 게다가 부정의와 불공정의 아이콘 조국 전 장관은 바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와 함께 정치적 부활마저 꾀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이 뒤죽박죽 거꾸로 가고 있습니다. 정치인들을 위한 정당이 아니라 국민을 위한 정당으로, 지지자를 위한 대한민국이 아니라 국민을 위한 대한민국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노력하게 하겠습니다. 오선이 된다면 그런 의미에서 제가 몸담고 있는 미래통합당의 정당개혁은 물론 이 대한민국의 정치개혁을 위해서 혼신의 힘을 다하겠습니다. 이번 동작을 총선은 동작을 위해 선거에 나온 사람과 선거를 위해 동작에 나온 사람과의 싸움입니다. 여러분이 어느 정당을 지지하시든 어느 정치인을 좋아하시든 보수든 진보든 상관없이 동작구민과 동작 아이들은 저 나경원이 책임지겠습니다.
국민 여러분, 정의를 바로 세워주십시오. 동작 주민께서 정치의 품격을 지켜주십시오. 그 어떤 역경과 고난 속에서도 국민의 지혜와 동작 주민의 현명함을 믿고 저는 뚜벅뚜벅 앞으로 나가겠습니다. 더 나은 동작과 대한민국의 미래 변화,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